날씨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날씨 주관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과 몸을 조정하여 주셨고, 날씨 주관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를 쳐주소서. 날씨 주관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과 몸을 조정하여 주셨고, 날씨 주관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를 쳐주소서. 하나님, 형을 조종해가지고 옆에다 놔두고 특정 생각 같은 거 듣게 만들고 특정 소리 같은 거 듣게 만들어서 특정 소리나 특정 생각 같은 거 주입해서 주입하거나 소리 같은 거 듣게 만들어서 통제하려는 세력 쳐주시옵소서. 날씨 주관하는 여호와 하나님께만 순종합니다. 생각 같은 거 조정해서 계속 통제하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 생각 같은 거 계속 주입해서 어떻게 하려고 하는 세력들, 염려들게 만들거나 공포심 같은 거 들게 만들거나 어떻게 하는 그런 세력들, 하나님 외에 그렇게 내한테 생각, 나한테 생각 조정해가지고 혼미케 만드는 세력들, 불안하게 만드는 세력들, 하나님 쳐주시고 없애주소서. 날씨 조정하는 여호와 하나님께만 순종합니다. 날씨 조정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과 몸을 조정하시고, 날씨 조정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를 쳐주소서. 해야 되는 것들, 만약에 지금 이 시간에 찬송 부르는, 부르려고 그렇게 한 거라면은 옆에서 형 놔두고는 형이 막 뭐라 하게끔 만드는, 만들게끔 그 조종하는 세력들, 찬송 막 크게 부르면은 하나님, 하나님한테 찬송 부르려, 부르려고 그렇게 찬송하려고 그렇게 큰 소리, 소리를 내서 부르면은 시끄럽다고 하게끔 만들려고 옆에다 형 놔두고는 뭐라 하는 그런 것들하고 옆에다 놔두고 불안하게 만드는 그런 세력들, 하나님 그렇게 불안하게 만들고 뭐라 하거나 불안하게 만들어서 계속 생각 주입해서 해야 될 거 못하게 만드는 그런 세력들, 하나님 쳐주시고 없애주소서. 날씨 주관하는 여호와께만 순종합니다. 날씨 주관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형 조종해가지고 내가 해야 될 것들 못하게 만들거나 염려 같은 거 들게 만들어서 힘들게 만드는 그런 세력들, 내가 하는 것들 통제하고 간섭하는 세력들 쳐주시고 없애주소서. 날씨 주관하는 여호와 하나님께만 순종합니다. 날씨 주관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형 조종해가지고 내가 하는 것들 간섭하거나 통제하려는 세력들 쳐주시고 없애주소서. 날씨 주관하는 여호와께만 순종합니다. 날씨 주관하는 여호와께만 순종하니 그 생각과 몸을 조정하시고, 날씨 주관하는 여호와께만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를 쳐주소서.